쉬는 동안 부상도 당했어요. 멤버들과 팔씨름하면서 놀다가 팔이 부러졌어요.
진짜?
팔씨름하다가 팔 부러져.
팔씨름하다 팔도 부러져요?
힘을 줬는데 하나 둘 셋 넷 갑자기 그 야구 배트 부서지는 소리가 이게 빡 하면서
택연을 지금 부러뜨릴 만한 사람 누가
있네요. 저기 많은 준호 씨 아닌가요?
저기 많은.
정말 성격 더럽다더니 팔까지 부러졌어요.
팔을 그냥 막 연기하니까 꼴 보기 싫으니까 그냥.
아니지. 아 누구예요? 진짜. 아니 근데 이거는 힘이 서로 세서 부러지는 거예요. 힘이.
그렇죠.
누구예요, 그래서?
아, 저랑 하다가.
정말 준호 맞네.
아니, 저는 신성을 지켜주려고 했으나 고백을 하네요.
맞네.
그래, 준호야 그냥 이야기 툭 형들 다 가슴이 얼마나 아파.
그래, 해버려.
그러니까.
이게 팔이 이렇게 꺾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게 이렇게 또 꺾인 거예요.
관절이 부러진 게 아니고 뼈 중간이 중간이.
아예 뼈가 이렇게.
그래가지고 준호 씨 대단하네요.
준호가 대단한 걸로.
정말 대단하지 않아요?
진짜 성격 대단하다.
그거를 노리기 쉽지 않은데.
대단해, 대단해.
사장님한테 전화 왔어요. 너는 진짜 대체 왜 그러냐? 누가 그랬어? 찬성이가 그랬어?
그전에 다 난 줄 알아요.
다 당연히 당연히 얘인 줄 알았어요.
왠지 찬성이실 것 같아요.
아니 근데 그다음부터 팔씨름 잘 못하겠어요.
팔씨름 절대 시키지 않아요. 저희는 절대로 죽을 때까지 절대 안 할 거고.
멤버들
규현이랑 한번 시켜보려고 그랬는데.
지금 아니 그냥 가볍게 힘만 어느 정도.
하고 싶어하는 표정인데.
아니 근데 뭐
하고 싶어하는 표정인데.
SM을 한번 해도 괜찮지 않아?
아, 형 근데 진짜로 팔씨름은 절대 하면 안 돼요. 평생. 평생 하면 안 돼요.
트라우마가 진짜 다쳐.
진짜로 이게 트라우마가 한번 생기고 나니까 와, 더 이상 못.
그러니까 누가 잡으면 이게 부러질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거 아니야.
내가 부러뜨리게.
택연이 형이 이게 근육이 너무 많다 보니까 팔을 힘을 주는 순간 이게 근육들이 힘이
팽창해가지고 뼈를 누른 거예요.
뼈를 눌러서 으스러진 거예요.
헐크야. 그러니까 본인이 본인 뼈를 부신 느낌이네요.
네. 이해가 된다. 뼈에 비해서 근육량이 너무 많아.
그래서 제가 지금 운동을 잘 안 해요.
1년에 한 세네 명씩 병원에 가신대요.
팔씨름으로?
네.
1년에 3명 중에 한 명 아니에요.
네.
정말 대단하시네요, 준호 씨.
자, 준호 박수 한번.
아, 이거 되게 어려워.
대단해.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이제 앞으로 나한테 까불지 말라는
여러분들한테 진짜 말씀드리고 싶어요. 진짜 팔씨름 하지 마라.
절대로.
진짜 하면 안 돼요.
너 무리해서.
그리고 똥침도 넣으면 안 돼요.
큰일 나요.
내가 아는 사람은 이 똥침 이거 목욕탕에서 이렇게 하다가 손이 없어졌어.
네. 네.
들어갔어. 아, 쑥 들어갔다고.
목욕탕에서요?
손이 없어졌어.
안 입었을 때?
목욕탕에 이렇게 비누칠도 하고 이래서 미끌미끌.
안 입고.
예, 예, 그냥 똥침 딱 넣는데
손이 들어가서
손이 없어졌어.
이게 뭐예요?
우영 씨.
네.
공백 기간 동안 2PM 멤버 최초로 솔로 활동을 했습니다.
네.
근데 망했다고요.
야,
박수현 그 원인이 뭐예요?
음악이 가장 당연히 중요하다고 생각은 하고 있긴 있었는데 뭔가 1위가 목표가 아니었어요. 그냥 솔로 가수로서의 무대 모습을 먼저 보여드리는 게 가장 저한테 되게 급했었어요.
비슷한 시기에 앨범을 낸 조권 씨와 은근한 경쟁을 벌였다.
아, 조권 또 같이 나왔구나.
톡 까놓고 누가 더 잘 됐습니까?
모르겠어요, 그건.
도토리 키재기입니까?
네, 뭐 거의 그런 기적이었는데.
알 수 없다.
조권 씨도 라스 나와서 안 된 걸로 <laughs> 인정하고 왔거든요.
네, 소주는 했어요.
솔로로 먼저 해본 경험상 멤버들 중에 누가 솔로로 활동하면 제일 폭망할 것 같아요? 잘 될 것 같아. 이 친구는
잘 될 것 같은 걸로 하지. 얘는 절대 하면 안 돼, 이런.
아, 저는 절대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안 말리고 당해봐라.
아니, 느껴봐야지.
예전에 한 인터뷰에서 많이 싸우는 멤버가 누구냐고 묻자 전부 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
우영이가?
주로 누구랑 싸우죠?
싸우냐고요?
예.
저희 안 싸우는데?
현재 지금 방송이 아직 근황에 지금 한 반 정도 남았는데 아직까지는 우영 씨 라스하고 아직 적응이 안 됐어요.
저희는 그런 답변을 듣고 싶은 게 아닙니다.
예.
누구를 제일 때리고 싶죠?
와, 돌직구야 이거.
원래 이렇게 기분이 이런지 몰랐죠.
네, 아, 정말 사람 달라 보이네요.
자, 닉쿤 얘기 갈까요?
네.
자,
닉쿤 씨는 굉장히 그 사건 이후로 마음고생이 굉장히 심했던 것 같아요.
예.
도쿄돔 공연에서 한국 팬들한테 미안하다고 폭풍 눈물을 흘린 걸로 저 알고 있는데
네, 예. 팬분들한테 이런 사과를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그런 자리가 없었어요.
그 이후에 없다가.
공식적인 자리가.
왜냐면 또 한국에서 그 콘서트 취소돼가지고
많이 울었어요.
무대에서 내려왔는데도 진짜 그냥 계속 울었어요.
근데 그냥은 진짜 좀처럼 안 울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날 뭐 술 한잔 했어요?
운전석에 앉았네요.
그날 또
아, 그날.
와, 돌직구. 와.
야, 여기 숨을
아니 근데
아, 이거 돌직구 아니고 돌이야 그냥.
아니 음주운전을 안 하는 거지 술은 먹어야지.
회식할 수 있잖아요.
아, 그날 회식했는데요.
또 회사 회식.
그렇죠.
몰래 나왔나요?
여기 힘들다.
저도 그 사건 보고 아, 닉쿤이 술을 좋아하나 하나 했어요.
네.
잘 안 먹을 것 같잖아요.
자기 전에 한 잔, 와인 한 잔, 뭐 맥주 한 잔 그런 거 좋아하는데 파티 같은 거 별로 네.
안 좋아하는
우영이 파티도 그때 갔는데 저도 일찍 갔어요, 집에.
아, 그런 편 아니고.
주로 항상 일찍 나오시는 스타일 어느 파티건
빨리 가서 꿀꿀 나오시는 거 아니에요?
좀 같이 다니세요.
아니, 제가 뭐 늙어서 그런지 피곤해요.
불안하잖아요.
우리
국지장 앞에서 지금 누우실래요?
어르신은 어떻게 어르신 어떻게 하시라고?
아니, 이걸 못 넘기겠는데 지금. 이거 지금.
이제 하루 넘어갔네요.
아, 요새 시끄러운 거 별로 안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럴 때구나, 이제.
피곤하고, 예, 그냥 들어가고 싶고 그냥 자고 싶고.
술은 누가 좋아해요?
준호 가장 좋아하죠?
아, 준호 아니, 안 마셔.
준호 진짜 못 마셔요.
그 성격에 술까지 마시면 진짜.
팔 부시는 게 아니라
술 마실 때 준호한테 한번 걸리면 그냥 끝나는 거야.
제가 어떻게 하니까 많이 마시면 큰일 나요.
자기 잘 알아.
팔 부실 수가 있어요.
우영 씨는 어때요?
우영.
저는 술을 잘 못 마시는 줄 알았어요. 근데 작년 생일날 같이 마시다가 예, 갑자기 술이 팍 터져버린 거예요.
아이씨.
오늘 술 좀 드시고 오시면 안 돼요? 지금 계속 저희랑 안 맞는 거예요.
잠깐 나와서.
술 먹으면 재밌죠, 우영이?
아우.
완전 재밌죠.
그러면 딱 반 병만 먹고 오면 안 돼요?
아니, 근데 술도 터져 입고 터져요. 사실 진짜 솔로 활동하고 난 다음에 되게 술량이 많이 늘었더라고요. 혼자 이제 솔로로 활동하다 보니까 이제 뭐 다른 스태프분들이랑도 회식을 하고.
저도 우영이한테 술 살고 있어요.
그렇지.
왜 나한테는 안 사고?
너 뭐 치킨밖에 더 먹겠어.
치킨 배달 시켜. 치킨에 소주지.
저희 콘서트에 게스트 와줬거든요. 네.
저희 콘서트 때 그때
아, 그러네요.
저랑 쿤이.
아, 제가 사드려야겠네요.
저희가 사실 형한테.
아, 닉쿤이 술 산다고요?
아, 술 먹어도 돼요.
사기만 할게요.
계산만 할게요.
네, 계산만 할게요.
왜 같이 마시자. 쿤아, 같이 마시자. 내가 대리 부르면 되잖아.
뭐 대리
악마의 손길. 닉쿤 씨는 쉬는 동안 세계 각지로 봉사활동을 많이 다녔네요.
네.
탄자니아에 봉사하러 갔다가 못 돌아올 뻔했다고요?
진짜.
아, 예. 물이 빠져가지고 걸렸어요.
아, 물이 없어서.
물이 없어서. 한 2시간 동안 계속 앉아 있었어요.
물이 없으면 걸어가면 되나 안 되나요?
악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발을 씻고 있었는데 그 여기 배 하시는 분이 빼라고 있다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악어 물 먹는 막 누 때 이런 거 막 잡아먹는 거 조심해야 돼요.
네.
가면 어떤 봉사 하시는 거예요?
학교.
학교.
예.
학교 지어주고.
네, 지어주고.
뭐 어린 친구들이랑 같이 놀기도 하는 사진 본 것 같아요.
등대 같은 거. 아, 예, 예, 예.
네, 우리 준호 씨도 쉬는 동안에 에티오피아 봉사를 갔었다고.
와, 되게 오래전 얘기다.
근데 기사 제목이 준호 에티오피아 봉사활동 4년 만에 갖는 휴가도 반납하고 천사직.
기자가 안티 아닌가요?
네. 이거 좀 더 나쁘게 쓰면 천사직.
천사직.
뭐 좀 더 쓰면 천사짓 하고 있네.
어떤 일이 있었나요? 어떻게 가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회사 엔지니어 형이랑 같이 갔어요. 근데 그 엔지니어 형이랑 음악 작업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밥을 먹고 있는데 그게 2년 전이었어요. 이런저런 얘기하고 막 아, 요새 뭐, 넌 뭐 하니? 난 뭐 해요? 근데 같이 이제 그런 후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동이. 그래가지고 아, 그럼 나중에 시간 나면 한번 보러 갈래요? 그랬는데 마침 작년 1월 달, 2월 달쯤에 시간이 났어요. 그래서 아, 그럼 그때쯤 한번 가보는 게 좋겠다 싶어서 이제 가게 된 거죠. 제가 후원하는 친구를 직접 보려고.
원래 예전에 후원하던 친구 있었고.
거의 1년 동안 후원하던 친구를 이제 그제서야 보러 가게 된 거예요. 그래서 사실 휴가인데 휴가라고 해서 한국에 있어봤자 할 게 딱히 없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휴가 겸 그 친구도 볼 겸 그래서 갔죠.
그럼 그 친구랑 뭐 하고 놀아줬어요?
그 친구한테 이제 양 2마리 사주고. 왜냐면 그럼요.
진짜 살아있는 양?
아, 그럼요.
인형 아니고 한 마리당 9만 원인데 양 한 마리 있는 집안이 보통 거의 없고 그 친구는 옆집 양을 자기가 데리고 와서 키워주고 보살펴주고 그 하루 일당으로 또 돈을 벌어요. 그러니까 그런 걸 보다 보니까 아, 직접 가지고 데리고 있어서 키우는 게 더 보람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선물을 해주고.
약간 참맛이 있겠다.
그래서 예, 근데 그게 진짜로 휴가가 되더라고요, 확실히.
들어온 사람이 아니네.
평소에 성격이 그런 거를 이제 그런 데서 이제 힐링을 하는 거죠.
참회하는 건가요?
회개하시죠.
반성하는 거죠.
회개하시죠.
평소에 들어오니까.
예, 다들 회개하시고. 근데 간 게 이제 많이 알려지면서 후원을 같이 해주시는 팬분들이 생기다 보니까 굉장히 돈이 많이 모여서 우물을 2개를 파줬어요.
이렇게 팬덤이 있는 친구들은 그런 게 좋은 일 같아.
이게 진짜 아름다운 휴가 갔다 왔다.
그러니까 그 친구들은
야, 작년에 휴가 어디 갔다 왔죠?
그리스요.
그리스에 가서 풍경을 보고 왔죠.
아, 산토리니 좋더라고요.
여자분 거기 가서 양고기 먹었다며.
거기 램이 유명하더라고요.
양꼬치, 양꼬치.
그리스는 양고기예요. 네.
준호 씨의 행적이 수상한 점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첫 번째 증거, 영화 시상식에서 수많은 여배우들은 거들떠도 안 보고 원빈 씨를 보고 첫눈에 반했다고.
네.
원빈 여배우들을 전혀
지금도 약간 포즈가.
아니, 여기 지금 경련 일어나고.
네.
아, 그게 아이백이 원래 아 you be back 이게 하는 게 있어요.
예.
근데 제가 손가락을 이렇게 짚은 곳에 하필 원빈 선배님, 원빈 씨가 계셨던 거예요. 이게 딱 했는데 눈이 자연스럽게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약간 이거 표시한 거 아닌가요? 오라고 나한테?
동작이.
원빈 내가 업어줄게.
그러니까 그때 느꼈어. 아, 남자의 멋있음에 기가 눌려본 건 처음이야. 나는 이제 택연이 형, 찬성이 형, 쿤 형 이렇게 다 잘생겼으니까 기죽진 않을 줄 알았어요. 근데 아니야.
이 와중에 몇 명 골랐어 지금.
여기서도 준케이 씨는 빠지네.
아니 우리도 나도 빠져. 아, 그랬는데 오라 확실히 있더라고요.
근데 다들 처음에 그렇게 시작한다고 하더라고요.
네?
두 번째 증거인데 2010년이네요. 수상 소감을 말할 때 갑자기 아무 이유 없이 개인적인 마음인데 이병헌 선배님 정말 사랑합니다.
느닷없이?
맞아요, 그랬어요.
갑자기.
역시 옛말이 맞다. 가수들은 배우 좋아한다 그랬잖아.
왜 갑자기 이런 얘기를?
그 앞에 지성 선배님께서 먼저 이병헌 선배님한테 이병헌 선배님 제가 상을 탔지만 뭐 존경합니다 이렇게 먼저 의사표현을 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저도 이병헌 선배님 진짜 존경했어요. 아 그럼 이렇게 사적으로 뭐 그래도 이야기도 해도 되는 건가 싶어서 이제 마음속으로 준비했죠. 이병헌 선배님 존경합니다. 이병헌 선배님 존경합니다. 이러고 있었는데 제가 개인적인 얘기지만 이병헌 선배님 정말 사랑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해놓고 내가 뭐라 그랬어? 태균이한테.
아 이거 정말 개인적인 말인데요. 저 이병헌 선배님 진짜 사랑합니다.
본능적으로 이민정 씨랑 연적이 됐어요.
약간 질투 나나요, 이민정 씨한테? 예? 이제 라이벌이 된 거죠. 예.
되게 웃긴 게 이병헌 씨가 그 얘기 딱 듣고 아 되게 귀엽게 봐주셨나 봐요. 그래서 시상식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공연을 하고 그 무대 앞으로 저희가 딱 공연 끝나 일자로 딱 걸어가는데 준호가 보니까 이병헌 씨가 악수를 하려고 손을 딱 내밀었어요.
다음 시상식에 또 됐어요.
근데 준호가 그냥 딱 지나간 거예요.
약간 이거 그거 아닌가요?
원래 좋아하는 사람
아니면 그 사이에 뭔 일이 있었나요?
아니, 그거 아닌가요?
밀당하는 거 아니야, 밀당?
아니야. 이병헌 씨한테 내 악수를 거절한 사람은 네가 처음이야. 유도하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무대가 한 세 곡 연달아 막 내려왔어요. 근데 땀 범벅에 진짜 정신 눈에 뵈는 게 없고 빨리 들어가서 씻어야겠다. 그리고 들어가는 도중에 찬성이 뒤에서 저를 딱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악수하려고 했는데 내가 그냥 지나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한하게 이렇게 이병헌 선배님 이러고 계시고 찬성이가 이 손이
이러고 있었어. 그래서 되게 후회했어요.
이병헌, 원빈 누가 더 잘생긴 것 같아요?
자, 이상형 월드컵. 이병헌, 원빈.
외모만 보세요. 외모.
제가 여기서 고민하고 있는 게 더 이상한 거예요. 아니, 둘 다 잘생기셨죠.
한 명 그래도 내 타입은?
아니라뇨.
그래도
닮고 싶다면?
아, 저 이병헌 선배님.
이병헌. 자.
그렇죠.
홍석천, 준케이.
빨리 왜 나를 갑자기 넣었어?
거기에 준케이 낀 게 이상해.
갑자기 놓고 그래. 방 따로 쓰자 이제.
그 둘은 고르기 싫네요.
막상막하군요.
예. 자, 세 번째 증거. 심지어 유부남이 유지태 씨에게도 껄떡거렸다.
그래요?
SNS에 팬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아니요, 팬입니다 하고 고백했던 거는 정엽 선배님이고.
정엽.
왜 무덤을 파니?
아니.
Nothing better.
여기저기 지금 다 하고 다니는 거야?
아니, 지태 선배님은 그러니까 제가 월드비전이라고 같이 홍보대사 모임이에요. 그래서 지태 선배님이랑 같이 만나서 이제 한강에서 그냥 치맥했던 거고.
이야.
와, 되게 낭만 있었겠다.
차 안에서.
연예인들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수줍은 고백을 하고 어깨 동무를 하고 다정히 찍은 사진이 인터넷에서.
저 그냥 더티한 거 하면 안 되나요?
그래서 저희가 선정했습니다. 남자 배우 킬러로. 그래요. 네, 많은 여성분들에게 남자 배우에게 접근하는 노하우를 좀 알려주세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우선 알죠. 진짜로 팬이니까. 진짜 남자가 봐도 남자다움으로 본받고 싶고 닮고 싶으니까.
유난히 미남형 배우들을 좋아해요. 예를 들면 뭐 윤제문 씨라던가 고창석 씨 이런 분들이 연기 잘하잖아요.
그럼요. 잘하시죠.
남자답고.
네.
팬이죠. 팬이죠.
팬이세요?
네.
껄떡대진 않잖아요.
그러니까.